8번 문제부터 볼게. 종이 한 장을 반으로 접으면 두께는 처음에 2배가 된대요. 그래서 두께가 지금 0.5mm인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이제 접기 시작할 건데, 그래서 접어서 두께가 3.2cm가 돼야 된대. 그럼 일단 보면 밀리미터랑 센티미터가 나와 있으니까 단위를 일단 맞춰줘야겠지. 그럼 지금 두께가 0.5mm야. 그치? 그래서 얘를 접어서 얼마가 되겠다는 거야? 3.2cm잖아. 밀리미터로 바꾸면 32mm가 되겠다라는 거야. 그럼 봐봐. 접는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두께가 몇 겹씩 계속 쌓이겠죠? 그치? 그럼 내가 몇 겹을 거쳐야 32mm가 되는지를 찾아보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제 보자. 내가 정사각형 모양을 지금 <clears throat> 문제 그림에 나와 있는 거 보면 얘가 한 번 접었죠? 지금 몇 겹이 됐어? 두 겹이 됐어. 그럼 보자. 두 번째. 두 번 접은 거지 얘는? 그치? 처음 접었을 때 두 겹이 됐잖아. 얘를 또 접었어? 그럼 몇 겹이 됐을까? 그치? 두 겹이 두 겹을 만났을 거 아니야? 그럼 전체 몇 겹이 된 거야? 네 겹이 된 거야. 그럼 다음 세 번 접으면 몇 겹이 될까? 그치? 여덟 번이 되겠네. 네 겹이, 그치? 네 겹이랑 겹쳐져서 전체 여덟 겹이 되겠죠? 그럼 네 번째 보자. 네 번째는 몇 겹일까? 그치? 16겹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보여, 규칙? 처음 접었을 때 두 겹이네. 두 번 접었을 때 2의 2제곱이네. 세 번 접었을 때 2의 세제곱이지. 네 번 접었을 때 2의 4제곱이네. 그럼 n번 접으면 몇 겹일까? 2의 n제곱 겹이겠지? 아, 그럼 이제 보자. 내가 두께, 한 두께당 0.5잖아. 그치? n번 접어서 2의 n제곱 겹이 생겼어. 그리고 전체 두께가 얼마가 됐다는 거야? 32가 됐다라는 거지. 그럼 2분의 1 곱하기 2의 n제곱이 32니까 2의 n제곱은 64. n 얼마야? 6. 다음 11번. 어떤 책을 읽는데 하루에 6쪽씩 읽으면 56일 이내에 모두 읽을 수 있대요. 그럼 보자. 내가 하루에 6쪽씩 읽었어. 그럼 56일째도 6쪽을 읽어보면 이날 이내에 모두 읽을 수 있다라는 거잖아. 그럼 내가 전체 쪽수를 x라고 두면 지금 첫 번째 나와 있는 거는 6쪽씩 56일을 읽은 거지. 그럼 전체 쪽수는 이 6 곱하기 56보다 어떨까?
야, 6쪽씩 56일 읽으면 이 안에 다 읽었단 소리잖아. 맞아? 그럼 내가 이날에도 읽었을 수도 있겠네? 55일째 6쪽 읽었을 때도 읽을 수 있었겠네? 그치? 이날 이내에만 읽으면 되니까. 아, 그럼 전체 쪽수는 얘보다 어떤 거야? 작거나 같은 거야. 맞아? 응, 그럼 두 번째 보자. 내가 첫날에 5쪽을 읽고요. 그 다음 날부터 몇 쪽을 읽었어? 7쪽씩 읽었어. 괜찮아? 그 총 48일보다 더 걸린다라는 거는 48일째를 볼게. 그럼 7쪽씩 읽은 건 47일째지. 그럼 내가 이때까지 읽은 거는 5 더하기 7 곱하기 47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까지 읽어서 다 읽었어, 못 읽었어? 못 읽은 거잖아. 48일보다 더 걸린다고 했으니까 다 읽으려면. 그치? 그럼 전체 쪽수는 지금 여기까지 읽은 쪽수보다 어떤 거야? 그치? 더 많은 거야. 아, 그럼 x는 첫 번째 거. X는 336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서는 두 번째 거에서는 334보다 큰 거지? 아, 따라서 x는 334보다 크고 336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될 수 있는 쪽수 누구 있어? 335랑 336. 14번 볼게. 민호와 수지는 길이가 6km인 호숫가를 같은 지점에서 출발해서 서로 반대 방향. 아, 그러면 거리의 합이 전체 둘레. 그 다음에 민호가 900m 걷는 동안 수지 300m 걷는데요. 이거 뭐 알려준 거야? 아, 이젠 알아야지. 속력의 비를 알려준 거죠. 그치? 아, 그럼 내가 민호 속력을 X, 그 다음에 수지 속력을 Y라고 하면 지금 민호가 900 걸을 때 수지 300 걸어? 아, X 대 Y는 몇 대 몇인 거야? 900 대 300. 그럼 첫 번째 X 대 Y는 3 대 1이니까 X는 3Y예요. 그 다음 이제 반대 방향식 세워야지. 그러면 36분 후에 처음 만나? 거리의 합이 전체 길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그러면 지금 분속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36 곱하기 x, 민호가 간 거리, 36 곱하기 y, 수지가 간 거리. 더한 게 전체 길이 6km, 미터로 바꾸면 6000. 식 두 개 나왔네.
그치? 그럼 약분 좀 하자. 6, 6, 1000. 3x 더하기 3y는 500. 그치? 3y가 x라고 했으니까 여기 x 집어넣으면 4x는 500. 따라서 x는 125. 민호속력 125, 2번. 다음 15번 볼게. 다음 그림과 같이 크기가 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7장을 붙었대. 그럼 보자. 가로 길이를 내가 x, 세로 길이를 y라고 하면은 다 똑같은 직사각형이잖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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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겠지? 여기 X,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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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겠지? 그럼 지금 잘 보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때? 똑같아. 아, 4x는 3y야. 식 하나 나왔지? 그 다음에 둘레 길이가 76이래. 그치? 아, 그러면 얘 더하기 얘가 얼마일까? 38. 그치? 그러면 아, 4x 더하기 y 더하기 x는 38. 전체 둘레 길이가 76이니까 괜찮지? 응. 그러면 아, 4x는 3y고요. 두 번째 5x 플러스 y는 38이에요. 그럼 연방하자. X는, 아, y는으로 하자. Y는 3분의 4x. 그대로 대입하면 3분의 19x는 38. 약분하면 x 얼마야? 6. 그럼 x가 6이면 y는 8. 그치? 응, 그럼 x 6, 6, 6, 6, y 8, x 6. 그럼 여기 길이 얼마야? 24. 여기 길이 얼마야? 14. 그럼 넓이 구하자. 24 곱하기 14는 336. 아, 직사각형 넓이는 336. 다음 1차 함수 볼게. 지금 다음 그림에 직선 두 개가 나와 있고 두 직선의 교점을 B라고 한대요. 우리가 직선의 교점은 어떻게 구하지? 연방으로 구하죠? 연방하자. 일단 교점 구하자. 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4. 그럼 4x는 12니까 x는 3. 아, 그럼 요 교점이 3,5라는 거지? 그치? 그럼 내가 지금 평행사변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내가 일단 쓸 수 있는 좌표 다 써볼게. 여기 원점 0,0. 여기는 y절편이네? 여기 0,2. 이 직선의 y절편이니까 여기까지 썼어. 그 다음 이제 a를 구해야 되는데 얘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지? 그러면 마주보는 대변 평행할 거고 길이도 어떨까? 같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 길이가 얼마야? 2. 그럼 여기 길이도 얼마일까? 2.
그럼 바로 나왔네. 여기는 x좌표가 똑같지? A x좌표 3. 5에서 2만큼 밑으로 간 거잖아. 그럼 y좌표는 3. 정답 1번.